자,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삼각함수의 뜻을 얘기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중삼 수학 때 배웠던 삼각비가 뭐였는지 다시 한번 리뷰를 좀 해봅시다. 삼각비가 뭐였냐면은 어떤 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clears throat> 직각이 있을 것이고 직각이 아닌 각이 있을 거야. 요거를 A, B, C라고 한다면 요 직각이 아니라 A 각이 됐던 C 각이 됐던 어떤 각의 크기에 따라서 변의 길이에 비가 정해져요. 비율이 정해지겠지. 그 비율을 삼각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각도 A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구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여기 길이를 small a, 여기 길이를 small c, 여기 길이를 small b라고 했을 때 이 각도 A에 따라서 삼각비는 다음과 같은 세 종류가 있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 사인 A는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 A는 밑변분의 높이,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한 게 삼각비죠. 어, 삼각비는 그래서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우리가 요 삼각비의 정확한 값은 실수죠, 실수. 근데 요 실수를 직접 찾기에는 특수한 각도 말고는 어려워. 자, 그럼 어떤 각도가 삼각비의 값을 이쁘게 실수 값으로 갖느냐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걸 우리가 특수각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특수각이라고 하는데 특수각은 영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구십 도. 중학교에서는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었고요. 그때 사인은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쓰면 사인 영은 영이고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사인 육십은 이분의 루트 삼, 사인 구십은 일, 코사인 영은 거꾸로였죠. 사인과 거꾸로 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영. 탄젠트는 영, 삼분의 루트 삼, <clears throat> 일, 루트 삼. 그리고 얘는 존재하지 않아요. 탄젠트 구십 도는 존재하지 않는다. 여기까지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던 대충 삼각비에 관련된 내용이고, 자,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다룰 삼각함수에 대해서. 그럼 삼각함수가 대체 뭐냐?
당연히 이름으로만 봤을 때는 이제 삼각비와 관련된 함수 관계겠죠. 삼각함수. 자, 우리가 삼각함수를 얘기하려면 먼저 좌표 평면 엑스와이 직교 좌표계를 들고 오셔서 자, 여기다가 원을 하나 그릴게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을 그렸을 때 당연히 시초선은 X축의 양의 방향으로 하는 요 선분을 반직선을 시초선이라고 잡고 그때 동경, 동경을 오피라고 할게요. 동경 오피와 원과 만나는 점이 있을 텐데, 교점이 있을 텐데 그 교점을 P라고 하고 여기를 X, Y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점 P에서 점 P에서 X축 방향으로 수선의 바, <coughs> 수선의 발을 내릴 수 있고, 자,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다고 했을 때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다고 했을 때 우리가 반지름이 R로 일정한 원이니까 여기 빗변의 길이가 R이 되고요. 밑변의 길이는 P의 X좌표인 X값을 가지고 높이는 P의 Y좌표인 Y를 가지게 되는 이러한 직각삼각형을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시초선과 동경이 이루는 각도를 세타라고 했을 때 세타라고 했을 때 우리가 요 아래 값, 반지름의 값에 관계없이 이 세타가 뭐냐에 따라서 삼각 B의 값이 결정이 되겠죠. 즉 세타에 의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이 각각 나온다는 얘기야. 즉 우리가 사인 세타를 구해보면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가 되고 요거는 세타가 결정되면은 사인 세타 값은 결정이 되죠. 즉 세타가 예를 들어 삼십 도래. 그럼 R이 뭐든 간에 관계없이 그냥 여기는 무조건 이분의 일이 된다. 아, 요런 느낌이죠. 예, 마찬가지로 코사인 세타 값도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도 마찬가지로 밑변분의 높이. 자, 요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요러한 함수들을 이제 변수 세타에 대한 삼각함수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대응 관계가 이루어질 텐데 요런 것들을 세타에 대한 삼각함수라고 한다. 당연히 여기 있는 세타는 일반각이에요. 일반각. 일반각입니다. 따라서 삼각함수에서 각은 보통 도를 안 쓰고요. 호도법, 즉 라디안으로 씁니다. 여기는 정확히 말하면 세타 라디안인 거죠. 이게 괜찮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잘 감이 안 올 수도 있는데 예시를 들어보면은 자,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 자, 이제 반지름의 길이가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원 하나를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X축의 양의 방향 반직선 시초선 잡고 동경이 이렇게 돼 있대요. 그랬을 때 원 위의 교점 P를 내가 마이너스 삼 콤마 사라고 주어졌다면 우리는 시초선과 동경이 이루는 요 각도를 세타 라디안이라고 잡았을 때 우리는 이 동경의 위치, 동경과 원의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삼 콤마 사인 걸 이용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뭔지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자, 삼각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사인 세타는, 지금 세타가 뭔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사인 세타는 반지름이 주어졌고 교점의 x좌표, y좌표가 각각 주어졌으므로 r분의, 즉 오분의죠. 오분의 y좌표인 사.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 오분의 p 교점의, 즉 교점 p의 x좌표 마이너스 삼, 즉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즉 마이너스 삼분의 사. 요런 식으로 대응 관계가 성립을 하겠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이 뭐냐면 중학교 때까지는 삼각비, 비율만 다뤘기 때문에 음수값이 나올 수 없었어. 삼각비와 관련된 개념은 모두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지녔는데 삼각함수에서는 이제 사인이 됐던 코사인이 됐던 탄젠트가 됐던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부호가 생긴다는 얘기죠. 괜찮죠? 어, 부호가 생기고 따라서 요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새로운 얘기도 할 수 있는데 <coughs> 요 얘기는 그냥 플러스 알파 개념으로 얘기를 할게요. 자, 원 위의 점의 좌표를 우리가 얘기를 좀 할 수 있다. 뭐를 이용해서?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지금 위에서 정의한 삼각함수에 대해서 다시 그림을 좀 그려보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쓰는 요 x, y 직교 좌표계에서 요 점 P가 있으면 이 점 P의 좌표는 X축 원점, 요, 요 X 반직선과 Y 반직선이 아니라 직선이죠. X축과 Y축의 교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혹은 좌 <coughs> 정확히 말하면 좌우로 얼마만큼 위아래로 얼마만큼 요런 기준으로 P의 좌표를 표현하지. 예를 들어서 <coughs> 이 점을 기준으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여기 길이가 이고 여기 높 길이가 삼이면 우리는 이 P를 이, 삼이라고 표현을 했어. 그런데 삼각함수를 이용한다면 우리가 이 점 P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반지름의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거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위의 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P가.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을 그릴 수 있는데, 이랬을 때 우리가 P점의 좌표를 표현해, 표현해야 되잖아? <clears throat> 그때 X축의 양의 방향을 시초선으로 하고 요 반지름을 동경으로 생각한다면 여기 각도를 세타라고 측정할 수 있을 텐데, 요 세타와 여기 길이, 여기 길이를 반지름으로 보는 거지? 이걸 R이라고 잡는다면 P를 이렇게 세팅할 수 있네. R 코사인 세타, 콤마 R 사인 세타. 결론부터 얘기하면 P점의 좌표를 원점을 중심으로 오른쪽으로 얼만큼, 위쪽으로 얼만큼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반지름의 길이가 몇이고 동경과 시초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몇인지 요 두 가지 변수로 어떤 점의 좌표를 표현한다. 어, 요거를 극좌표라고 합니다. 극좌표. 따라서 어떤 점의 좌표, 평면, 평면상의 위에 점의 좌표를 표현할 때 x, y라고 표현할 수도 있지만 r 코사인 세타, r 사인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요게 조금 <clears throat> 안 익숙해서 내가 좀 더 쉽게 설명을 해주자면, 우리가 위에서 삼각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간단해요. P가 x, y인데 왜 이걸 r 코사인 세타, r 사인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었느냐? 삼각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였죠. 여기서 양변에 r을 곱해봅시다. 그럼 y는 r 사인 세타가 되지. 또한 삼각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가 돼. 이것도 양변에 r을 곱하면 x는 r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따라서 p의 x좌표 자리에 r 코사인 세타를 대입해도 되고 y좌표 자리에 r 사인 세타를 대입해도 되므로 그렇게 대입, 대입해서 평면 위의 점 P를 표현한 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요. 이런 걸 극좌표라고 합니다. 괜찮죠? <clears throat> 특히 그런 반지름이 일이면 반지름이 일이면 그냥 우리는 이 P의 점의 좌표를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라고 얘기할 수 있다. 괜찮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렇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알아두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되겠고, 자, 우리가 아까 하던 얘기, 삼각함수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마저 하자면 중학교 때와 다르게 삼각비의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가지고 수 있었지만 삼각함수는 이제 음의 값도 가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삼각비가 양의 값을 갖는지 음의 값을 갖는지, 즉 삼각함수의 부호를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삼각함수의 부호는 되게 간단해요. 봐봐. 삼각함수를 얘기하려니까 당연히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중심이 원점인 원을 하나 그려주고, 자, 생각을 해봅시다. <clears throat> 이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삼각 <coughs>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삼각함수의 값이 조금씩 달라지겠죠. 자, 생각을 해봅시다. 동경이 만약에 일, 사분면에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동경이 일, 사분면에 존재한다면 요 교점 P는 x, y라고 생각할 수 있고 x, y라고 생각할 수 있고 이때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 세타는 밑변분의 높이, 이런 식으로 되면서 이건 전부 다 양의 값을 갖겠죠. 어, 따라서 동경이 일, 사분면 위에 존재한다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전부 다 양의 값을 가져. 만약에 동경이 이, 사분면에 존재한다면 이, 사분면에 존재한다면 요 원위의 점 P'을 내가 마이너스 x, y라고 표현할 수 있을 거. 그죠? 마이너스 x, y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 자, 요렇게 되면 사인 값은 어차피 x값 <coughs> x좌표의 영향을 받지 않으므로 여전히 양수의 값을 가지게 되겠지만 코사인 세타는 r분의 마이너스 x가 돼서 음의 값을 가지게 되고요. 탄젠트 세타도 마이너스 x분의 y가 돼서 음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동경이 이, 사분면에 위치한다면 사인은 플러스지만 코사인, 탄젠트는 음의 값을 가진다, 마이너스를 가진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비슷한 논리로 동경이 삼, 사분면에 있으면 요점 P를 그릴게요. <clears throat> 동경이 삼, 사분면에 존재한다면 요 교점을 피 투 프라임이라고 잡을 수 있고 여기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y가 되니까 사인은 음의 값을 가지고요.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코사인도 음의 값을 가지게 되고요. 탄젠트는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y가 되니까 이건 마이너스가 두 개 있으니까 x분의 y가 돼서 양의 값을 가져요. 자, 이런 논리대로 하다 보면은 결국 어떠한 결론에 다다르냐, 이렇게 됩니다. 자, 일 사분면에서는 정확히 말하면 일 사분면의 각이죠. 일 사분면의 각일 때는 일 사분면의 각일 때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전부 다 플러스, 즉 모두를 뜻하는 영어 단어 all을 써서 all의 앞글자 A를 따서 모두가 플러스다. 그리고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 플러스고요. 삼 사분면에서는 탄젠트만 플러스, 그리고 사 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플러스가 돼서 어떤 사분면의 각이 주어졌냐에 따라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가, 부호가 결정이 됩니다. 자, 요거를 어떻게 외우느냐? 올, 사, 탄, 코 요렇게 요런 방향으로 얼사탄코라고 외우시면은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세타 값이 뭐 백이십 도다. 라디안으로 표현해야겠죠? 어, 한 육분의 사 파이라고 합시다. 육분의 사 파이다. 즉 삼분의 이 파이죠. 삼분의 이 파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파이는 백팔십 도니까 파이는 백팔십 도니까 백이십 도를 의미하고요. 삼분의 이 파이란 얘기는 이 사분면의 각이란 얘기야. 이 사분면 각이니까 사인 백이십 도는 정확히 무슨 값인지는 모르겠지만 플러스 값을 가지겠고요. 코사인과 탄젠트는 각각 마이너스 값을 가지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이게 삼각함수의 부호. 괜찮죠? 다 정의 때문에 이렇게 부호가 결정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죠? 자, <coughs> 또 하나 더. 좀 중요한 얘기인데 방금 정의한 삼각함수들은 서로 간에 관계식이 존재합니다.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고요. 어, 요거는 잘 알아놔야 된다. 자, 생각을 해봅시다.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요건 공식 같은 느낌이니까. 첫 번째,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뭐냐? 일이에요. 어, 왜 그러냐면 증명을 해봅시다. 자, 우리가 원을 그렸을 때 삼각함수를 얘기하려면 원이 필요하니까 자, 원을 그리고 적당히 동경을 세팅해 봅시다.
적당히 동경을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 여기가 세타가 되고 요 교점을 p, x, y라고 잡았을 때 우리는 자, 사인 세타는 반지름은 r이라고 할게요. r이라고 하면은 r분의 y가 되고요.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다. 어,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잖아. 이때 사인과 코사인을 제곱해서 더해봅시다. 그 말은 요거는 자, 사인을 제곱했으니까 r 제곱분의 y 제곱이 되고요. 코사인을 제곱했으니까 r 제곱분의 x 제곱이 돼. 자, 둘을 더하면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r 제곱분의 x 제곱 더하기 y 제곱이 되는데, 자, 여기서 <coughs> 내가 P점에서 x축에 수선의 발을 내렸다고 치면 여기는 직각이 되고요. 만들어지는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요 직각삼각형은 빗변의 길이가 r이고 밑변은 x, 높이가 y인 직각삼각형이야. 따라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보면 뭐가 떠올라야 돼? 피타고라스 정리가 떠오르셔야 됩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 때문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 돼요. r제곱분의 r제곱이니까 일이 된다. 즉 어떤 결과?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을 각각 더하면 일이 나온다 라는 결론이 되고요. 당연히 여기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에 여기 라디안은 똑같을 때만 적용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요거는 중학교 때도 배웠을 텐데 탄젠트 세타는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이것도 역시 삼각함수의 정의 때문입니다. 왜냐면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죠. 그지? 저 위에 그림을 따랐다고 칩시다. 그럼 x분의 y라고 쓸 수 있고 요 x분의 y의 분모 분자에 r로 나눌게요. 분모 분자를 똑같은 수 r로 나눌 수 있으니까 r분의 x분의 r분의 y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이 없어. 근데 r분의 x는 삼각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r분의 y는 사인 세타가 돼요. 따라서 어떤 결론? 탄젠트 세타는 뭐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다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따라서 요 두 가지가 암기를 해야 되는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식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이게 주로 언제 쓰이느냐? 보통 문제에서 하나의 삼각함수의 값을 주고요. 다른 삼각함수의 값을 물어볼 때 요 관계식을 쓴다 라고 알고 있는데 우리는 중학교 때 배웠던 방법을 쓸 거예요. 그러한 상황에서는. 즉, 하나의 삼각함수 값이 주어지고 이걸 이용해서 다른 삼각함수의 값을 구할 때 당연히 관계식을 이용해도 되지만 관계식을 이용해도 되지만 요 방법보다 추천하는 방법이 뭐냐면 중학교 때 썼어. 중학교 때 뭘 그린다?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크기를 구하고요. 크기를 구하고 그 다음에 각도가 몇 사분면 각인지 몇 사분면 각인지 판단을 해서 부호를 결정한다. 요 방법이 조금 더 편합니다. 그냥 요 방법이 좀 더 편해요. 어딨니? 네, 여기 있죠. 요 방법이 좀 더 편한데, 자, 예를 들어 볼게. 자, 예시를 들어주자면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라고 칩시다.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일 때 우리가 코사인 세타랑 탄젠트 세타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 왔다고 치면은 우리가 일단 크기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세타를 실제로는 음수값이 나왔으니까 절대로 일 사분면이나 이 사분면 각은 아닐 거지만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예각이라고 치고, 중요한 포인트는 예각이라고 치고 크기를 구하는 거지. 어떻게? 직각삼각형을 딱 그려. 그래서 여기를 세타라고 친 다음에 빗변분의 높이가 오분의 삼이니까 빗변을 오라고 하고 높이를 삼이라고 하자 이거야. <coughs> B니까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구하지 못한 밑변의 길이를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구할 수 있고요. 여기는 사가 돼요. 따라서 이렇게 된다면 코사인 세타는 오분의 사가 되고 탄젠트 세타는 사분의 삼이 되겠죠. 크기가. 그지? 따라서 크기는 이런 식으로 구한 다음에 마지막 세타의 조건, 뭐 일 사분면각이든 이 사분면각이든 삼 사분면각이든 사 사분면각이든 아니면은 조금 꼬아서 내든 세타가 몇 사분면각인지 유추할 수 있게끔 조건을 줄 거야. 그걸 이용해서 부호까지 결정해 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죠. 괜찮지? 자, 그리고 두 번째 하나 더 있는데 포인트가 우리가 그러면은 문제에서 요 방법만 알고 있으면 다 풀 수 있느냐? 어, 그건 아니에요. 한 가지 더 알고 있읍시다. 어떤 관계식 하나만 더 알고 있으면 좋냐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를 제곱하면 일 더하기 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요러한 관계식을 알고 있으면 언제 편하냐? 문제 조건에서 그냥 사인 곱하기 코사인 세타나 사인 더하기 코사인 세타나 같은 것 등을 줬을 때 이용해 먹을 수 있는 공식이고요. 이거 증명은 되게 간단해요. 이거 제곱해 보세요. 사인 제곱 더하기 이 사인 코사인 코사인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어, 편의상 앞으로 여기 세타가 같다면 사인은 S, 코사인은 C라고 쓰, 탄젠트는 T라고 쓰는 게 보통 어, 이렇게 빨리 쓰는 방법이고요. 자, S제곱 더하기 이에스씨 더하기 C제곱이라고 쓸 수 있는데 요걸 전개하면, 근데 S제곱 더하기 C제곱은 우리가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 때문에 일이 되죠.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이에스씨다. 즉 이렇게 되겠죠. 예, 요걸 이용하시면 문제를 풀 수 있다. <coughs> 괜찮지? 이것도 예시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일 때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를 구해달래. 자, 이런 문제 조건을 딱 보는 순간 요 공식, 요, 요 관계식을 떠올리자는 얘기죠. 자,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니까 양변을 제곱한다. 그러면 일 더하기 이 사인 코사인은 제곱했으니까 사분의 일이고요. 따라서 사인 곱하기 코사인 넘기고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팔분의 삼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니까 특수각이나 이런 거 세타를 어떻게 찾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 관계식을 이용하자. 괜찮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clears throat> 됩니다.